강바님 만나러 가는 김이라 카메라 장착해가지고 오하오관은 이쪽인데 지금 팔 번 문에 내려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여덟 시 이십일 분 아홉 시에 문 열고 예, 사십 분 일찍 왔어요. 기록 남깁니다. 요렇게. 어, 얼굴 너무 크죠? 아이, 셀카 찍기는 너무 크네. 외국인 상관없이 여기서 그냥 쫓아하면 캔. 이십삼 일 입장하는 걸로 하고. 五点一号馆怎么进去？
到时候的话进去之后在那边走。
哪里哪里？
这个口子在外面。
啊，还没开。아, 아직 안 열었네. 여기에서 줄 서서 있다가 가야 되네. 어, 왔어요. 문을 안 열어줬어요. 아홉 시에 들어갑니다. 어, 들어갑니다.
啊，这个
你是선수핑来的？你是从선수핑来的？我是上海的。
二维码拿出来
韩国的。对对。哦。怎么从선수핑来这里？
我张爷爷。
那我知道。
韩国人吗？
对，韩国的小
啊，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你好，你中文说的很好。
안녕。我拍拍拍视频记录。为什么挡住？啊。嗯，잠깐만요。감사합니다. 아, 야, 안 왔지, 아니. 어디 가야 됩니까? 아, 일로 가면. 오! 오! 一起。三四三三四四。
一、哎，手看不看？
二、三。一二三。
耶！啊，来把手。
别丢，别丢，啊，不用拍，等一会儿。
就不用拍了哦，拍，我没拍呀。哦，一二三，前面一个韩国。
啊
啊啊！你靠近一点啊。
啊，脸太大了。
不用管我进入什么样，我该怎么做的跟你没关系。
늘 항상 응원하면서 오래오래 있을게.
视频当中的熊猫宝宝大家都认识吗？那为了照亮今天我们韩国馆的舞台，我们特意邀请到了韩国很有名的熊猫爷爷，你们知道是哪位吗？那么让我们以热烈掌声有请我们的姜爷爷上台和大家互动，让我们掌声有请。네, 저희 우리 팬분들한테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어, 푸바오 할아버지 강철원 사육사입니다.
大家好，见到大家非常非常的高兴，我是福宝爷爷姜哲远。
네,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현장에 있는 친구들한테 우리 푸버 가족들은 어떤 판다들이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네, 푸바오 가족들은 여럿 있죠. 제가 이천십육 년에 처음으로 만났던 어, 아이바오 러바오가 있고요. 아빠 판다 어, 러바오, 엄마 판다 아이바오, 그리고 어, 그 둘의 첫째 딸인 푸바오가 있고요. 그리고 푸바오의 동생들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다월드에는 어, 강바오와 송바오, 또 오바오가 있지요. 어, 러바오는 기쁨을 주는 보물이라는 뜻으로, 뜻을 가지고 있는 친구고요. 우리 아이바오는 사랑스러운 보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푸바오는 행복을 주는 보물, 모두 다 보물이에요. 그리고 루이바오는 아, 슬기로운 보물, 후이바오는 빛나는 보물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当然，我们的福宝家族里面呢，有很多很多的我们的宝贝。那么，首先第一个就是妈妈带妈妈，就是代表呃爱的宝贝，就是爱宝。然后还有一个爸爸，代表着我们的快乐的一个乐宝。然后呢，就是从中而诞生的首只在韩国大熊猫呃基地里面诞生的宝宝，也就是我们的福宝，还有他的双胞胎妹妹，还有一个是名字叫呃聪明的瑞宝，还有一个是闪亮的辉宝。除了他们以外呢，当然了，还有我们的一些呃饲养员爷爷，就是姜宝啦，还有叔叔宋宝啦，还有阿姨吴宝。
네, 그러면 지금 어떻게 처음 팬더를 사육을 시작을 하셨는지요? 그리고 처음에는 우리 밍밍이랑 리리가 같이 있었는데 추후에 또 저희 루이버랑 푸버랑 같이 생활을 하면서 선생님의 생활에 어떻게 변화가 발생을 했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에버랜드에 입사를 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어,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사파리라는 곳에 있었어요. 그래서 곰과 호랑이, 사자 이런 동물들을 키우고 있었는데, 어, 판다를 관리를 해보라고 하는 그런, 어, 제의를 받고 판다를 관리하게 되었는데, 어, 그때 밍밍과 리리라고 하는 친구들을 처음 만났습니다. 근데 그때는 사실은 제가 판다에 대해서 잘 몰랐고, 어, 정말 판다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어, 그래서 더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동물들의 터전은 아무래도 이제 식물들이 배경이 되기 때문에 어, 식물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조경도 공부를 좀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희귀 동물들을, 멸종희귀 동물들을 잘 번식을 시켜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동물 번식학을 공부를 하고 어, 지금 판다를 잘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판다들을 제가 맞이하고 키우게 되면서 사실은 어, 저에게도 굉장히 큰 어떤 영광스러운 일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아, 판다를 정말 좋은 사육사가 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런 좋은 사육사가 되려고 노력을 하니까 또 판다들이 저를 유명한 사육사로 만들어주고 지금 여러분들을 이렇게 멀리에서 만날 수 있게 어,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고 그래서 판다들은 정말 대단하고 고마운 존재인 것 같습니다.
我们的江爷爷呢，是从一九八八年的时候在韩国入职了，入职之后，在九四年的时候碰到了从中国过去的一个叫丽丽跟明明的熊猫宝宝。那么当时其实跟他们接触的时间并没有很长很长，但是在那段时间里面，也让我们江爷爷意识到了说，就是对于大熊猫的繁殖是一些比较重要的知识，应该是要具备的。所以他在后期呢，是不断的去学习了一些有关熊猫类的一些呃学术呀，或者是园艺学、繁殖学，还有一些更多的一些有关于动物学的相关知识。那么这段时间里面，其实对于这位爷爷来说呢，也是一个非常具有光荣的时刻，因为他从代表着这些熊猫的一些比较宝贵的生命开始去养育它们，然后跟他们度过了一些比较美好的时光，也从此让福宝还有爱宝、乐宝通过他们，让他变成了一一位比较有名的爷爷。所以在现在的这个现场当中，能够见到大家，觉得非常非常的开心，也非常非常的比较具有意义。
네, 오늘 네, 오늘 중국에 와서 많은 팬분들을 만나셨는데 중국과도 인연이 깊으신 것 같습니다. 전에 아이보 러버를 맡기 전에 또 중국에서 생활한 적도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그때 경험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중국에 온 기회가 좀 많이 있었어요. 어, 이천십이 년도에 어, 북경 쪽에서 약 오 개월 정도를 생활을 하면서 중국의 여러 지역들을 많이 다녔거든요. 어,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어, 아이바오 러바오를 데리러 사천성의 두장현 판다기지라는 곳에 와서 이 개월 동안 일월부터 이월까지 이 개월 동안 아이바오 러바오랑 같이 생활을 하면서 어, 그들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아이바오 러바오를 데리고 한국으로 갔지요. 어, 이 친구들하고 친해질 때 우리 러바오는 되게 좀 빠르게 친해졌어요. 약간 쉬운 남자? 뭐 이런 느낌이었고, 어, 아이바오는 약간, 어, 내성적이고 좀 까탈스러운, 어, 그런 아이였는데, 어, 서서히 저에게 마음을 열어주면서 지금은, 어, 정말 아이바오랑 저랑 둘도 없는 친구 같은 그런 관계로 발전을 했습니다.
呃，在碰到爱宝跟乐宝之前，其实我们的江爷也是在北京地带生活了一段时间，然后在接受爱宝跟乐宝的养育权之前呢，也是呃去了我们的熊猫基地生活了两个月，也是为了跟他们更加亲近，也是希望在碰到他们之前呢，让他们放下心里的那些戒备心。然后他在接触了两位熊猫宝宝之后呢，发现其实爱宝是一个比较内向的姑娘，然后呢，那个乐宝的话呢就比较开朗了。然后在之后呢，熊猫爷爷为了跟这位就是我们的爱宝更加的亲近，做了不断不断的努力，然后之后呢，也跟他变成了一个非常非常好的朋友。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 팬더가 사실 멸종 위기의 동물인데 아이보가 임신하기까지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거쳤는데요. 어떤 노력이 들어갔는지 좀 공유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아이바오랑 러바오가 좋은 관계를 맺고 그들의 이세를 갖게 하기 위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어, 판다는 번식이 정말 어려운 동물이고 어, 일 년에 딱 삼 일밖에 임신 가능한 날이 없기 때문에 어, 한 번 실패를 하면 일 년 동안 번식 자체가 힘든 동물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잘 친해지고 서로를 알게 할까. 어, 그리고 제가 제일 힘들어 했던 건 어, 만약에 아이바오랑 러바오랑 관계가 안 좋아지면 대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수컷이나 다른 암컷들이 있으면 어, 번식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지만 딱 단둘이 사이가 안 좋으면 한국에서는 판다가 태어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둘 사이를 좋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어, 번식에 관련된 운동도 시키고 그 다음에 아이바오랑 러바오랑 방을 바꿔서 서로를 알게 하는 과정들, 그래서 어, 서로가 어떤 아이고 어, 무엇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사전에 어, 알게 해서 어, 아이바오랑 러바오가 미리 친해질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呃，那么对于熊猫来说呢，它的受孕期其实一年里面只有一到三天，时间是非常非常短的，所以对熊猫而言，它的繁殖也非常的困难。那么当时在园区里面的饲养员们，为了让熊猫宝宝两个人，因为首先他们想要繁育的话，是他们两个之间的关系要非常非常的好才可以。所以当时为了让他们可以更加的亲近，呃，当时也做了很多的工作，也就是说，有时候呢会让他们互换房间去了解一下对方。当然了，这个当中也不能有别的熊猫的存在嘛，所以是尽量让他们两个去相处。之外呢，也会让他们为了繁育而做准备，呃，也会让他们去做一些有关相关类的动运动呀，或或者是他们之间的接触，会让他们变得比较时间长一点。
네, 정말 큰 노력이 들어갔네요. 자, 그러면 푸보가 한국에서 태어난 첫 번째 팬더인데 뭐 특별한 성격이라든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어, 푸바오라는 아이는 좀 애틋했어요. 왜냐면 어, 정말 꼭 한국에서 아기 판다가 태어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저의 어떤 기대도 컸고, 어, 그 다음에 정말 어렵게 태어난 아기 판다였는데 이 친구는 어, 되게 호기심 많고 아주 활발하고 장난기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 푸바오가. 아, 그리고 또 굉장히 총명합니다. 똑똑합니다. 어, 그래서 이 친구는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 어, 저랑 약간 밀당을 할 줄 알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내가 맛있는 게 먹고 싶어, 배가 고파, 또는 놀고 싶어 이럴 때는 어, 뭔가 자신이 먼저 행동을 해서 어, 할아버지가 그걸 들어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제가 푸바오 어, 주변에 많이 심어주었던 남천나무나 이런 것들을 자기가 막 뽑아서 던진다거나 그러면서 뭔가 저에게 관심을 받기 위한 행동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 관심을 받기 위해서 행동을 많이 하고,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걸 할아버지가 들어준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 그렇게 머리를 잘 쓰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아주 호기심 많고 장난기도 많지만 아주 똑똑한 친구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那我们的福宝呢，他其实真的是一个好奇宝宝，他的好奇心真的非常非常的重，也呃，但是同时他也非常非常的聪明，他知道自己想要的是什么，他也知道他怎么才能把饲养员叫过来，所以他有时候呢，呃，也会就是呃做一些很多可以引人注目的动作，就比如说他可以用自己的后背去摩擦摩擦呀，让饲养员给他做一些按摩。如果说他想吃好吃的东西的时候，他也会在地上滚来滚去。除了这个以外呢，他有时候甚至还会把江爷爷种上去的树还会一个一个全部都拔掉。那这样子的话，就会引来饲养员去给到他一些好吃的东西了。
네, 그러면 저희가 협의에 의해서 사 년 지나서 저희가 중국으로 되돌려 보내야 되는데 그때 그 심정이 어떠셨는지. 呃，他就问一下我们福宝回来的时候他的心情如何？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주셨네요. 어, 푸바오가 태어나기 전부터 사실은 푸바오는 시간이 되면 어, 이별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어, 그 시간이 다가올수록 저에게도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푸바오를 보낼, 보낼 때, 푸바오를 보낼 때 어머니를 같이 보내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면서 어, 저에게는 푸바오를 보내는 슬픔과 어머니를 보내드리는 그런 슬픔이 겹쳐서 정말 힘든 시기였고요. 어, 근데 미리 알고 이별이라는 걸 준비를 해왔지만 그래도 시기가 되면서 어, 정말 힘든 시기였고, 또 그러면서 이제 남은 가족들 루이바오, 호이바오나 아이바오, 러바오가 어, 푸바오의 빈자리를 잘 채워주고 어, 함께 위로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어, 저에게 힘을 많이 주었어요. 그리고 특히 어, 푸바오를 태우고 중국에 왔을 때 어, 푸바오가 차에서 비행기에서 약간 힘들어하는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 딱 중국 공항에 착륙을 했을 때 어, 제가 푸바오한테 달려갔더니 푸바오가 맛있게 대나무를 먹고 있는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 그때 마음은 약간 푸바오가 할아버지한테 아, 할아버지 나 잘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어, 할아버지나 잘해. 뭐 이런 느낌으로 저에게 위안을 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呃，是一个对于江爷爷来说呢，是嗯比较伤感的一个提问啊。然后我们的江爷爷说，其实，在福宝诞生的时候，他就已经想到了说，将来可能是要把福宝送回中国的。那么当时，呃，对于江爷爷来说呢，他是一个受了双重打击的时候，因为那个时间段刚好是江爷爷的母亲去世的时候。但是与此同时，又迎来了要将福宝重新送回中国的消息。那么那个时候，他的内心真的是非常非常的伤心，并且煎熬。但是呢，随着后期的一些瑞宝跟辉宝的诞生，然后随着他们的陪伴，一起养育他们的时间，也治愈了我们的江爷爷。之后呢，再送到送我们的辉宝回到那个四川基地的时候，呃，从上了飞机到下了飞机，以及他要去接福宝出来的时候，突然间发现福宝在那边正在吃。呃，吃竹笋呢，然后呃，我们的江爷爷就想啊，福宝可能是在给他传递一个信息，在告诉爷爷，你不要担心我，我会做得很好。
네. 자, 그러면 저희 에버랜드에 지금 루이보랑 후이보도 잘 자라고 있는데요. 혹시 다른 동물들도 잘 지내고 있는지요?
네, 제가 판다를 맡기 전에 음, 로스트밸리라는 그 곳에 근무를 했었고 사파리월드라는 곳에도 근무를 했었는데 어, 거기에는 또 뭐 코뿔소라든가 코끼리, 기린, 기타 등등의 호랑이, 사자 이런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어, 에버랜드의 사육사들은 뭔가 동물들이 정말 서식지에서 자연에서 살아가는 그런 어, 서식 환경, 어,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어, 동물들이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에버랜드 사육사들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사육사가 해주는 만큼 외에는 동물들이 누릴 수가 없다. 그래서 사육사들이 얼마나 해주려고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동물들의 행복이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에버랜드에 있는 동물들에게 어, 정말 행복을 느낄 수 있게 사육사들이 어, 가급적이면 희생, 희생하고 뭔가를 조금 더 노력해서 만들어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那么在我们的爱宝乐园的野生动物基地里面呢，其实除了我们的大熊猫以外，他们还会有很多很多的其他动物，像比如说狮子啊、老虎啊、大象啊，其实都是有的。那么我们爱宝乐园的园区的那那些工作人员呢，其实都是尽可能的想要为我们的动物去提供一些呃跟大自然比较相似的环境，以供他们更加舒适的去成长，也并且快快乐的成长。那么其实对于我们的饲养员来说呢，他们内心其实在想，对于动物来说，他们并没有选择权，因为饲养员给到他们什么环境，他们其实就只能是接受当下的环境。所以饲养员们都是在非常努力，并且绞尽脑汁的去想，我应该怎么更加对这些动物们好，以及给他们提供更加好的环境。
好的，那我们听我们爷爷讲熊猫宝宝的故事，时间过得飞快，那我们终于来到了我们礼物抽签环节了。不知道大家有没有刚刚拿到号码牌？我们今天是这样子啊，爷爷亲手签名的十五本书籍以及五份我们的玩偶礼物。那请工作人员拿上我们的这个抽奖盒，让我们的爷爷给你们抽个奖，好不好？想要书籍吗？好的，那我们首先来抽签的是我们十五本书籍，是我们爷爷早上过来亲自一个一个给大家，呃，就是签名的。呃，但是呢，为了安全的起见，我们抽完之后最后再兑奖，好不好？不然我们现场秩序会太乱了。啊哈哈。好的，我们这本书籍呢叫做《福宝每天都要很幸福》，这本书籍是我们爷爷亲自签名的一本书籍，也是有非常纪念意义的。我们正在抽取十五位幸运观众。呃，但是我们书籍呢只有十五本，所以呢，为了很多朋友还要拿其他的小礼物嘛，还准备了五个小玩偶的礼物，也是我们将爷爷就是给大家抽取一下礼物。目前我们抽到的是十位，还剩五位。我们爷爷现在非常公平的在里面搅拌，给大家抽取这个名额。자기뽑아달라고 지금。想要아기공？好的，等我们把这个书本抽完之后呢，再抽取我们的这个小玩偶，好不好？好的，我们现在书本的十五位已经抽取完毕了。자, 그럼저희인형 다섯 분 뽑아야 되거든요. 네, 인형도 다섯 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公开摇晃，一点没有暗箱操作啊，都是公开透明的。
好，我们最后一位看一下。好的，我们的名额已经抽取完毕了。等会儿呢，我们会给大家公开并给大家兑换礼物。네, 그럼 저희 오늘 중국 팬들과 함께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就让他说一下最后和你们见面的感言。
어, 네. 우리 바오 패밀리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 영광입니다. 그리고 어, 사실은 제가 그 중국에 자주 오지는 못하지만 올 때마다 어, 바오 패밀리들뿐만 아니고 푸바오도 만나고 싶고 또 여러분들 많이 만나보고 싶은데 사실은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쉽고요. 예전에 대만이나 홍콩에 갔을 때도 많은 분들이 또 응원하고 환영을 해주셨는데 여기 상해에서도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환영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바오 패밀리들 잘 돌보고 어, 여러분들에게 사랑받는 바오 패밀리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거고요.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한국을 홍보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정말 영광입니다. 여러분들 한국에 그리고 에버랜드에 많이 많이 오시면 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올해는 제가 눈을 많이 만들어서 우리 바오 패밀리들 공간에 눈이 많이 있고 눈 속에서 장난치는 판다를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此时此刻能站在这里跟大家一起去分享有关我跟福宝的时刻，真的感到非常的荣幸。那么其实对于我们的江爷爷来说呢，他并不是说经常性的能来到我们的中国，他其实之前也是去过台湾，还有香港，呃，在那些地方呢也有也有跟那些消费者们去见见过。然后呢，现在在上海见到各位，感到非常非常的高兴。那么其实呃，江爷爷也为今年冬天为我们的这些宝家族的成员准备了一些有关于雪的很多的道具啊，供他们玩耍。所以希望。
好的，那到此呢，就是我们福宝爷爷江爷爷的谈话脱口秀就到此为止了。那么也感谢今天我们爷爷的精彩分享。那和爷爷说一下再见好吗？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好的，那我们来就是揭开今天的抽奖环节，找到了我们的书籍。好，下一位，一百四十七号，哇，这位女士，恭喜你，好幸运呀，获得了我们的书本。十三号，没有吗？有。好的，恭喜这位朋友获得了我们今天的江爷爷的亲手签名册。我们还有五位名额啊，就是剩下是要抽娃娃了。那我们话不多说，直接揭开。那下一位是一百七十六号，一百七十六号有吗？有的话举个手，没有的话就过了啊。三二一，好，那我们最后一位朋友到此为止了，下一个节目再见哦，各位朋友们，感谢你们的支持。我们后面还会有抽奖活动哦。
어, 급식 요리사 분 오셨네요. 백종원님부터 해가지고 모든 셰프님들이 맛있다고 합니다. 오!
흑백요리사에 출연했던 급식대가 이면입니다. 반갑습니다.
嗯，这个我研究了，没有，所以说
馋懵了，到最后一集。
好看。
더 적합한 거.
네네.
小朋友
아기들 먹기 좋게 작게 썰게요.
抓住他们的味蕾，一层一层。啊，吃完。有请我们五位小朋友上台，让他们满意。
요리하면서 애기들하고 이렇게 보낸 게 처음이에요. 너무 즐겁고 반갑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재밌었습니다.
到目前为止了。
啊，真的好好吃。
好的，我们注意一下现场秩序，不要开箱。我们慢一点啊，慢一点。
哦，好好吃。
谢谢，感谢他们为大家带来如此精彩的舞蹈，谢谢。
어, 줄 서서 뭐 하나 보네. 부산이고 경, 경상북도 대구다. 저의 고향 대구입니다. 선물이 있나?